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모카 김한용입니다. 쉐보레는 브라질에서 열린 100주년 이벤트에서 새로운 스파크 EUV라는 차를 공개했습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더니 보니까 이거 바오준 옙 플러스 <laughs> 똑같이 생겼네요. 이게 바오준이고 이게 쉐보레 스파크 EUV입니다. 이건 택갈이를 한 거죠. 가격은 1900만원. 전기차인데 이 정도라면 엄청 싼 거죠. 스파크만큼 저렴하다고 할 수 있는 차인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잠깐 살펴보시죠. 네, 기사에 따르면요, GM의 쉐보레 스파크 EUV가 바오준을 기반으로 해서 올해 말 브라질 시장에서부터 판매를 시작할 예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아주 굉장히 논리적입니다. 사익 GM 울링 합작 투자를 통해서 비용 효율적으로 자동차를 판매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지금 전기차 중에서 1900만원짜리 전기차가 어딨어. 그걸 만약에 1900만원에 출시하면 서울에서 보조금 받으면 1300만원이면 살 수 있는 겁니다. 충격적이죠. 아마 어떤 분들 얘기하실 겁니다. 야, 바오준이 뭔데 중국 회사에서 나온 차를 GM이 사들여서 그걸 이름만 배지만 바꿔갖고 이렇게 판다는 게 그게 말이 되느냐, GM 어떻게 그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느냐 하실 수도 있는데 뭐 꼭 그렇게까지 볼 건 아니고요. 원래 바오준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상하이 GM 우링이 함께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중국에서는 상하이 GM 울링을 합쳐서 SGMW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SGMW가 만든 자동차이기 때문에 요걸 GM에서 다른 나라에 파는 것도 아무 문제 없다는 얘기죠. 물론 합작사에서 나온 거니까 실제로 중국 브랜드고 중국산 자동차지만 어쨌든 GM이 어느 정도 발을 담궈 놓은 회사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품질 수준이라든지 목표라든지 기초부터 만들었던 거니까, 그러니까 충분히 이 차를 해외에 GM 이름을 붙여서 팔아도 전혀 문제 없을 것이다 라고 자신한다는 거죠. 그래서 쉐보레 스파크라는 이름은 그대로 쓰는데 스파크의 아담한 사이즈만 그대로 살렸을까? 그 외의 것들은 스파크의 요소들을 가져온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전에 볼트가 있고 볼트 EUV가 있었잖아요. 그런 SUV 느낌의 자동차를 EUV라고 파는 것처럼 스파크가 있고 스파크 EUV라고 팔면 잘 팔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예전에 우리는 스파크 EV라는 차를 알잖아요. 그러면 그 스파크 EV를 올린 것인가? 아닙니다. 전혀 관계가 없어요. 스파크 EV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2013년에 나와서 2017년까지 우리나라에서도 판매되던 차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스파크하고 비교했을 때 조금 더 길어서 경차 규격을 벗어난 차 였습니다. 그래도 그때 당시 스파크 EV는 많이 판매된 차는 아니긴 했는데 상당히 의미 있는 차긴 했습니다. 저도 당시 출시 행사에 다녀오고 시승도 해봤는데요. 보도자료에서도 이랬고 광고도 이랬습니다. 뭐냐면
페라리보다 더 강력한 최대 토크. 물론 순수 전기차니까 배기가스도 제로죠.
스포츠카보다 강력한 퍼포먼스의 전기 자동차.
Chevrolet.
페라리 458보다 더 강력하다고. 페라리 458 이렇게 생긴 차보다 더 토크가 세다는 거죠. 마력이 세다는 게 아니고 토크가 세다는 걸로 더 강력하다고 얘기할 이유가 있나? 이게 말이 되는 건가? TV 광고인데 이래도 되나? 페라리를 가지고 오는 것도 괜찮은 거야? 요즘 같으면 상상 못할 일이죠. 이때 당시는 정말 강한 자만 살아남던 시대였던 것 같아요. 쉐보레가 정말 한 치 앞도 내다보지 않고 막 지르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진짜 빠꾸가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때 쉐보레 이랬어요. 이게 출시 행사 장면인데요. 출시 행사에서 이 영상을 보여줬어요. 근데 박스터하고 이렇게 드래그 레이스를 하는데 처음에 얘가 앞서고 박스터가 따라가면 이해를 하겠는데 박스터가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뒤로 밀려요. <laughs> 이게 뭐야? 이 영상이 완전 엉터리죠? 그래서 마지막에 종착점에 갔을 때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 아이, 말이 되나. 여튼 그때 이 스파크 EV의 가격은 3,999만원. <laughs> 너무 비쌌다. 근데 지금 1,900만원? 물론 지금 그때 스파크하고 아무 관계없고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멀쩡하게 생겼습니다. 바오준 옙 플러스 이렇게 생긴 차니까 요렇게 나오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스파크는 이 실내라든지 여러가지 요소들이 그냥 쉐보레 스파크하고 똑같았어요. 1,000만원짜리 차하고 똑같은데 3천만원 넘게 3배를 받는다는 건 <laughs> 현실성이 너무 없는 가격이었다고 볼 수 있죠. 여튼 바오준 옙 플러스를 보면요, 디지털 콕핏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기판이 디지털이에요. 10.2인치 디스플레이 있고요. 센터 디스플레이도 10.2인치입니다. 두 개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ADAS가 독특한데요. 드론 제조업체 DJI가 개발한 자율주행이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죠? 드론 제조업체. 나무들 있으면 나무에 걸립니까? 나무에 안 걸려요. 나무를 피해서 이렇게 갑니다. 공중에서 막 난리난리를 하는데 거기서도 피해가. 그런 것들을 하는 것이 DJI 기술인데요. 그래서 자동차에서도 DJI가 자율주행 개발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원래 바오준에 ADAS를 납품도 하고 있어요. 이게 바오준 클라우드라는 차인데요. 여기서 DJI가 넣은 자율주행이 이렇게 작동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 자율주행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ADAS라고 하기에는 우수한 ADAS를 보여주는 것 같네요. 이번에도 당연히 DJI가 ADAS 기술을 집어넣게 될 거다라고 보여지고요. 쉐보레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스파크 EUV를 만들 것인가, 요것에 대한 출시 일정을 정확하게 공개하진 않았지만 앞으로 2025년 말에는 이 차를 내놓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파크 EUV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5개의 신차가 브라질에 나온다고 하는데 결국에 5개 신차를 내놓기 위해서는 그 중에 몇 개는 중국에서 가져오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럼 바오준 옙 플러스가 어떤 차냐? 크기를 보면요, 지금 전장이 3996, 거의 4m죠. 그리고 휠베이스가 2560입니다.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크기인가? 일단 쉐보레에선 가장 작은 거예요. 지금 트랙스보다 더 작은 거니까요. 근데 캐스퍼 일렉트릭보단 큽니다.
EV3보단 조금 작은 차, 그러니까 정말 작은 차긴 한데 경차만큼 작은 차는 아니다. 그래도 SUV 형태를 띠고 있어서 실제 실내에서 머리 공간이나 이런 것들이 좁게 느껴지진 않을 겁니다. SUV 형태일 때는 사람들이 누워서 앉는 게 아니라 좀 꼿꼿하게 앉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실제보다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닝을 타면 정말 좁게 느껴지지만 레이를 타면 실내가 상당히 넓다고 느끼거든요. 그런 효과가 분명히 있을 것 같네요. 원래 바오준 라인업은 지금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5도어 있고요, 3도어 있고요, 그리고 픽업 컨셉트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픽업 트럭으로도 제공한다는 건데, 요건 뭐 컨셉트에 불과하고 실제 나오진 않았지만, 근데 픽업 트럭도 나름대로 재밌겠는데? 출력은 101마력 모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배터리 팩은 41.9kWh 배터리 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배터리 팩이 굉장히 작으니까 주행거리도 엄청 짧지 않을까요 생각하는데, 중국의 CLTC 기준으로 401km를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CLTC에 비해선 30% 정도 적게 나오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준으로 했을 때 270km 정도 아마 나올 것 같네요. 자, 이 뉴스를 보신 분들 아마 많이들 놀라실 겁니다. 아니, GM이 어떻게 중국차를 가져올 수가 있느냐, 이게 말이 되느냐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중국에서 해외로 어쨌든 차를 팔아야 된다는 그런 중국 정부의 지침이 있어요. 그래서 전체 판매에 일정량을 해외에 수출하지 않으면 중국 내수에서도 판매를 제한하는 그런 가이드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시장에 판매하기 위해서라면 반드시 수출을 해야 되고요. 그런 것들을 위해서 중국에 있는 여러 브랜드들이 해외 시장에 그만큼 판매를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쉐보레도 차종이 부족한 상황에서 중국에서 수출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정부 지침을 잘 받아서 그래서 해외에 중국 자동차를 많이 팔겠다는 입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멕시코에서 공개된 차가 하나 있습니다. 2024년 쉐보레 아베오, 이렇게 생겼는데요. 원래 쉐보레 아베오는 인기가 꽤 있던 자동차였죠. 그런데 이거 중국에서 생산되는 SGMW 합작 공장에서 생산한 차를 그대로 멕시코에서 수입하고 있습니다. 남미, 아프리카에서도 쉐보레 배지를 붙여서 팔게 되고요. 전세계 곳곳에 신흥시장에 다 판매가 될 예정인데 이 모델이 오로지 중국에서 생산된 모델로만 판매를 하게 됩니다. 중국 내부에서도 이 차를 팔게 되는데 중국에서는 쉐보레 배지가 아니라 울링 배지, 요 배지를 붙여서 팔게 된다고 하네요. 외관 이렇게 생겼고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름대로 괜찮아요. 해치백도 있고 세단도 있는데요. 세단은 조금 괴상하게 생기긴 했네요. 근데 해치백은 뭐 뒷모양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렇게 생겼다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어느 정도는 판매될 수 있겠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중국 자동차인데 남미와 아프리카와 신흥시장에 많이 판매한다. 특히 멕시코에 판매한다. 멕시코면 지금 바로 차를 몰고 올라가면 미국이거든요. 미국으로 어느 정도 수출이 될 수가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관세 폭탄을 계속 때린다 때린다 할 수밖에 없는 게 중국차는 절대 못 들어오게 하겠다고 하는 이유도 이런 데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새로운 쉐보레 스파크 EUV 아니면 아베오 이 차들이 우리나라에서 판매될 것인가? 사실 판매 가능성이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특히 브라질 시장이나 남미 시장은 우리하고 너무나 다르기 때문이죠. 브라질에 판매되는 차종만 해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의 트레일블레이저 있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 근데 브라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Body on frame으로 완전히 터프한 SUV로 만들어 놓고 있어요. 우리하고는 전혀 다르죠. 그래서 지금 두 시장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스파크 EUV가 나올 가능성 당분간은 그다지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우리나라 중저가 전기차 수요가 더 늘어나게 될 것 같고요. 그 상황에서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들이 충분히 대응하지 못한다면, 그래서 중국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걸 보게 된다면 아마도 GM이 이런 차들까지도 고려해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GM 입장에서는 국내에 판매되는 차가 너무나 적고, 그리고 달러 강세를 통해서 미국에서 차를 수입해올 때 너무나 큰 부담이 되는데, 이런 입장에서 중국 차를 한국으로 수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면 그것도 당연히 고려하게 될 것 같습니다. 쉐보레뿐이 아니죠. 지프라든지 푸조라든지 이런 차들 수입하는 스텔란티스 같은 경우도 얼마지 않아서 중국의 립모터라고 하는 이 자동차를 가져오게 되거든요. 비록 중국차지만 이 배지갈이를 해서 우리나라 들어왔을 때 이 차를 정말로 중국차라고 해서 우리가 거부를 하게 될 것인가. 지금 중국에서 가져온 차들, 테슬라를 비롯해서 볼보라든지 BMW라든지 이런 차들 지금 국내에 들어왔을 때 상당히 호평을 받고 있거든요. 앞으로 수입차 업체들 어떤 움직임을 보이게 될지, 그리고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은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그런 거 보시려면 뭐 해야 됩니까? 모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용의 모카 차의 이야기. 세상은 넓어 차들은 달려가지. 하나 둘씩 펼쳐지는 차의 모험. 바퀴 아래 세상은 무궁무진해. 모카에 몰두해 이끌림의 순간. 여기서 시작돼. 이.